강화도 해병대 총기 탈취 사건. 이천칠 년 십이월 육일 해병 이시단 이재혁 병장과 박영철 일병은 평소와 다름없이 수재선 수색 정찰 중이었다. 이때 코란도 차량 하나가 이들에게 돌진하였고 충돌하였다. 이병장은 넘어지고 박일병은 도로 옆 갯벌로 추락하였다. 넘어진 이병장이 몸을 추스리는 동안 코란도 차량은 유턴해 와 한 남성이 내려 이병장에게 다가왔다. 이병장은 즉시 총을 겨눴는데 남성은 다친 곳은 없냐 물으며 다가오더니 칼로 이병장의 팔을 찔렀다. 이때 이병장은 개머리판으로 머리를 가격하며 범인과 사투를 벌였는데 범인은 피를 흘리면서 이병장의 허벅지와 입 주변을 칼로 여러 번 찌른 후 이병장의 비명소리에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자 범인은 갯벌에 쓰러져 있던 박일병에게 다가가 탄약과 유탄을 빼앗으려 했는데 이때 박일병은 정신이 혼미한 상태에서도 탄통을 빼앗기지 않으려 꽉 끌어안아 지키려 했다. 하지만 범인은 칠 차례나 칼로 박일병을 찔러 탄통 및 케이투 소총 등 가지고 있던 무기들을 모두 들고 달아났다. 이를 본 이병장은 주변 시민에게 전화를 빌려 도주로부터 막으라고 전화를 했지만 입에 칼을 찔린 상태라 의사소통이 쉽지 않았다. 이후 일 시간 만에 강화도 지역에 진돗개 하나가 발령되었고 주변 목격자 진술로 인상착의와 차량 정보로 공개 수배를 시작했다. 하지만 차량은 이전에 도난된 차량으로 나왔고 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경기 화성에서 불에 탄 채 발견되었다. 유일한 증거인 차량을 인멸까지 엄청난 속도였다. 군당국과 경찰은 대담하고 엄청난 속도로 북한에서 내려온 남파공작원이나 주변 지리를 잘 아는 특수부대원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실제 범인은 그저 육군 포병을 만기 전역한 일반인이었고 범행 이유도 처음에는 우발적이라 했지만 사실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복수하려고 계획적으로 총기를 빼앗았다 진술했다. 범인이 잡힌 이유는 황당했다. 수사에 진전 없이 난항을 겪던 중 압박을 느낀 범인이 자신이 총기와 탄약을 버린 위치를 편지로 보냈는데 이 편지에서 지문이 나와 잡히게 된 것이었다. 범인은 편지를 쓸 때는 장갑을 끼고 왼손으로 쓰는 등 지문을 남기지 않았는데 편지를 보낼 때 맨손으로 만져 지문을 남기는 실수를 한 것이다. 이런 실수가 없었다면 이는 영구미제 사건으로 남을 뻔했다. 이 사건으로 이병장과 박일병은 병원으로 이송되었는데 박일병은 사망했고 이병장은 생명에 이상은 없었다고 한다. 박일병의 사망 소식을 들은 이병장은 오열했다고 한다. 재판 결과 일 심은 사형이 선고되었고 이에 가해자가 항소하여 이 심에서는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십오 년을 선고하였다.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군인을 차로 치고 흉기로 찔러 사망시키고 총기까지 탈취한 사건이 어떻게 징역 십오 년이 나온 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